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십일일 사순절 제이십육 일 아빠 아버지. 본문 로마서 팔 장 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 성경은 영어 성경을 기준으로 삼백오십육만 육천사백구십 개의 단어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빈도수로 보자면 믿음과 구원은 삼백오십 번, 사랑은 칠백 번, 죄는 천 번, 돈은 무려 삼천이백 번 이상 나옵니다. 가장 많은 빈도수의 단어는 하나님에 대한 호칭으로 무려 만 오천 번이나 등장합니다. 얼마 전 성경에 나오는 단어 중에 하나를 남긴다고 한다면 무엇을 남길까를 생각해 본 일이 있습니다. 제 답은 아버지입니다. 하나님의 영인 성령은 우리가 감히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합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을 때 우리는 종교인에서 비로소 성도가 됩니다. 성도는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로서 고난과 영광을 같이 받는 존재입니다. 피조세계가 우리와 함께 탄식하며 성도가 상속자의 역할을 온전히 하게 되는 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상속자로 사는 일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아직 영광은 먼데 고난은 아주 가까이 있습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가 상속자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탄식으로 기도하고 계십니다. 너무 힘들 때마다 단 한마디로 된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아버지, 이렇게 기도할 수 있다면 당신은 상속받아야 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이미 받고 있습니다. 자, 이제 아버지와 함께 견디는 일만 남았습니다. 오늘의 기도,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